5가 있어. 자, 얘는 어떤 수일까? 루트 25 무슨 뜻이야? 제곱하면
25가 되는
25인 양의 수란 뜻이야. 그러니까 얘는 5를 뜻하는 거야. 그죠? 그지? 루트 25는 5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비슷한 게 누가 있냐면 만약에 루트 4는 2를 뜻하고 루트 9는 3을 뜻하고 루트 16은 4를 뜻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문제가 결국은 뭘 물어봐? 5의 제곱근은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우리가 머릿속으로 어떻게 생각한다? 생각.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제곱하면
5가 되는.
5가 된다. 이 뜻이야. 그래서 약속을 했다 이거야. 약속. 어떻게 쓰기로. 이렇게 5를 쓰고 여기다가 요렇게 루트라고 쓴다고. 그죠? 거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루트 5. 됐죠?
근데 저거 처음
그럼 만약에 친구가 물어봤어. 야, 루트 5가 뭐야? 그럼 우리 뭐라 하면 돼?
그러면 5가
제곱하면 5가 된다고. 에이씨, 그게 뭔데 그러면? 이게 루트 5 있고 이렇게 루트 5 있잖아. 이렇게 곱하면 얘 5라고. 이게 정답이야. 야씨, 그러면 그게 뭔데? 그러니까 2점 얼마? 그냥 2점 얼마. 왜 얼마야? 2점 뒤에 뭔데? 여기 뒤에 뭔데? 그러면 끝이 없어. 2점 뭐뭐뭐뭐뭐뭐 끝이 없어. 계속 가. 소수점 이하 숫자가 계속 가는 거야. 그걸 우리가 유식하게 뭐라 그래? 무한소수. 알겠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야. 우리가 여기다가 2점 뭐뭐뭐뭐뭐 계속 쓸 수는 없잖아, 이거. 계속 쓸 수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루트 5라고 약속했다고. 약속. 알았죠? 다시 5의 제곱근 구하라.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제곱하면 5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그럼 실제 걔는 어느 정도인데, 그럼 2점 얼마 이렇게. 2점 뭐뭐뭐뭐. 그래서 이렇게 약속했다고. 됐어요?